이 시간에 살펴보고자 하는 내용은 마태복음 8장 30절로 32절 말씀입니다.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하는 말씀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 군대 귀신이 이제 들어간 것이죠. 그런데 그 귀신들이 예수님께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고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이 허락을 하시지요. 자, 그런데 그 돼지떼가 바다에 들어가서 모두 몰살을 합니다. 이 내용이 과연 귀신들이 왜 돼지떼에 들여보내 달라고 간청을 한 것이고, 또 돼지떼가 물로 뛰어들어서 죽은 이유는 무엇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의문을 품을 수 있는데요. 자, 이 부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병행구절을 보면, 자, 먼저 마가복음 5장 9절로부터 13절 먼저 살펴보면요. 자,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대동소이한 그런 내용이지요. 자, 누가복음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자, 누가복음 8장 30절로 33절까지 같은 병행구절 살펴보면요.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에는 무저갱으로 들어가라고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였다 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좀 특이한 그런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내용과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이 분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칼뱅 선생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해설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제 칼뱅 선생이 주석집에서 이 부분을 어떻게 기술하고 있는지 한번 찾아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뱅 선생은 이렇게 주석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이 돼지떼에 몰려 들어가기를 청한 것은 그들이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을 싫어하기 때문이라고 추측하는 사람들이 있다. 물론 이들의 전체 동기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자연의 전체 질서를 탕진하고 뒤집어 엎는 데에 있다는 점을 나도 인정하지만 그들의 목적은 더 깊은 데에 있었으니 곧 그 지역 주민들로 하여금 돼지떼를 상실함으로 하나님에게 저주를 퍼붓게끔 하기 위해서였다. 마귀가 욥의 집을 번개로 내리칠 때 그는 나무나 돌이 미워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이 거룩한 사람으로 하여금 자기의 손해를 참다 못해 하나님에게 대들게끔 하기 위해서였다. 여기에 그리스도께서도 동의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는 이 기회를 이용하셔서 가다라 지역 주민들이 어떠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보고자 하셨기 때문이다. 아니면 그리스도께서 마귀들로 하여금 그렇게 돼지를 덮치게끔 자유를 허락하신 것은 그들의 사악을 바로잡기 위해서였는지도 모른다. 어쨌든 우리는 여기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가지고 있지 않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숨은 심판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하나님에게 경배를 드릴 뿐이다. 네, 여기까지의 내용이 이 돼지떼에 들어가기를 간청한 그 귀신, 군대 귀신에 관한 칼뱅 선생의 그 기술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마지막 부분에 우리는 여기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가지고 있지 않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칼뱅 선생도 마찬가지로 왜 그 군대 귀신이 돼지떼에 들어가기를 예수님께 간청한 것인지, 또 그 돼지떼가 물로 뛰어들어서 몰사한 이유가 무엇인지 하는 것에 대한 정확한 어떤 답은 알 수 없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칼뱅 선생은 이제 자신이 생각하는 그 답은 그 지역 주민들로 하여금 돼지떼를 상실하게 함으로써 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에게 저주를 퍼붓게끔 하고자 하는 것이 그 군대 귀신의 목적이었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추정을 하면서 그 근거로 마귀가 욥의 집을 번개로 내리칠 때 그 마귀가 나무나 돌이 미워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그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대들게끔 하기 위해서 마귀가 그렇게 한 것이었다 라는 것을 이제 근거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자, 이 부분, 왜 그 군대 귀신이 돼지떼에 들어가기를 예수님께 간청을 했고, 또 돼지떼는 왜 이제 그 물로 뛰어들어서 다 몰사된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묵상하고 계시는지요? 제가 이제 그 가지고 있는 성경 중에 그 Holy One Bible 그 주석에는 이런 내용으로 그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마귀들의 요구에 동의하신 것처럼 보이지만 돼지들은 마귀들을 바다 깊은 곳으로 데려가 버렸다. 바다 깊은 곳은 무저갱을 상징한다. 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석의 이제 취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 마귀들은 이제 돼지떼에 이제 자신들이 들어가서 무저갱으로 가지 않고, 무저갱으로 갇히기를 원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은 그 군대 귀신이 돼지들에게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셨다. 그런데 그 허락하시는 것으로 이제 그치신 것이 아니고 그 돼지들로 하여금 물에 바다에 뛰어들어서 죽게 함으로써 결국 그 마귀들이 무저갱으로 들어가게끔 만드셨다. 이런 이제 취지에서 이런 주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돼지가 바다로 뛰어들어서 이제 죽게 되면 이제 그 군대 귀신은 그 돼지로부터 이제 나와야 되는 것이고, 그 나온 군대 귀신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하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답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칼뱅 선생은 이 군대 귀신이 돼지떼에 들어갈 때 그 돼지떼가 바다에 뛰어들어서 몰사시킬 그런 목적으로 그것을 강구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 가다라 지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저주하게끔 만들고자 했던 것이다. 뭐 결국 예수님에 대해서 반발감을 가지게끔 하는 것이 그 군대 귀신의 목적이었다. 이렇게 이제 그 묵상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마지막에 칼뱅 선생이 쓰신 것처럼 우리는 여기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가지고 있지 않다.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해석할 때 그 성경에 이제 기록된 그 범위, 성경 66권을 통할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내용을 벗어나는 부분을 파고 들어가면 자칫 삼천포로 빠질 수 있지요. 잘못된 그런 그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칼뱅 선생이 정리를 한 것처럼 우리는 여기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정리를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멘.